안 보여.
에스알 있다.
우리도 햇살이 있어.
집 하나 기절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이거 아이콘으로 써? 킬 로그 뜨는 거?
아니 나, 아, 나 에코 써. 아, 에코 먹었다. 나 에코 써.
글로 바꿔.
아니 나도 바꿨어. 이거 버그가 없던데 글은?
그는 버그 없어.
근데 이러면 나 영어를 포기해야 되는데?
그리고 그리고 그 뭐야, 글은 삼 초 더 보이는 거 알지?
거짓말 좀 치... 어 그러게.
와, 이런 꿀팁을 알려줘도 거짓말을 한다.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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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니 아니 나 근데 나 이미 바꿨어. 이미 바꿨어. 나 말만 그렇게 하는 거야.
글로. 음.
아니 둘이
아이콘으로 바꿔봐 다시. 알
아니 아니 안 바꿀래.
둘이 친구야?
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. 어?
아 싫어.
둘이 친구야?
<laughs> 내가 형이지. <laughs> 야, 그 베릴 어딨어?
어? 아니 찬이 형 몇 살인데?
베릴 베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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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인가?
스물다섯. 애기지 애기.
여기 이 번 집.
형 몇 살인데?
스물여섯.
아니 좀 늙긴
개틀딱이야.
<laughs> 아니
늙었다.
어.
뭐라고요?
아니 빡세긴 하네. 나 스물둘밖에 안 되긴 한데.
쟤 나이주 개틀딱이야.
아니 제가 스물둘이야.
아니 형이랑 피오 형 동갑 아니야?
맞아.
야, 팔백 필요한 사람.
나 있어 나 있어.
나 나 나 나.
아니 둘이 <laughs> 이게 살짝 틀딱도 게임을 잘하긴 하네.
<clears throat> 야, 나이주 여기 팔백.
하네.
와, 나 오늘 투하트 형한테 하, 숨 못 쉬었어.
아니 피자 아이스크림이야. 또 나야 이거? 나 운전면허 없는데 있는 사람
나도 없어.
있을 것 같아.
이제, 이제 나이주 시키지 마. 나이주 운전 개 못해.
빈정사.
와, 후진으로 내려가요.
어, 잠깐만요.
와, INONIX.
잠깐만.
<clears throat>
아니 이거 너 라이딩 샷 그 안정성 왜 늘렸을까?
이거 이제 곧 줄일걸? 펍지도 살짝 지금 자기 머리 치면서 실수라고 인정하고 있을 거야.
<laughs> 어. 아이쿠 이건 아니었는데 이러고 있겠지.
어.
이렇게 메타가 바뀔 줄은 몰랐겠지?
예, 아니 이렇게 총을 차에서 안 내리고 쏠 줄은 몰랐겠지. 계속.
나 딱 그 이번에 대회하면서 느꼈어. 이거 개사기라고 그냥. 너네랑 싸울 때 있잖아.
그거 그거 했다가 끝났던데? 나는 개별론 거 같아.
응?
그 라이딩 샷 하다가 게임이 끝났던데?
그러니까
근데 재밌긴 하더라 확실히.
라이딩 샷 재밌긴 해 근데.
이 라인샷 우측 여기 쓰레기.
나 화면이 왜 이래? 왜 이렇게 서부 영화 같지?
야 이거 <laughs> 마라톤 해버리네.
<clears throat> No.
같이 가는 중. 그냥 발소리 들려줘 이거.
불러줘 그냥? 오케이.
나, 나, 나 뺀다. 걔네 뺀다. 빠진다. 집 쪽으로.
잡았고.
나이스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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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바로 폭 하나 오른쪽으로 던지고.
세보 왼쪽만 봐.
어.
몇 턱이야 이거.
확실히
그쪽으로 못 자.
푸시, 푸시를 왼쪽으로 가야 돼 이거.
창만집 발소리 일단 안 들려.
어머니 게 박스 그죠?
오, 쉣.
아니 아니.
빡센데? 파란 집.
파란 집 일 층 안에. 파란 집 일 층 안에. 폭 갈게, 봐줘봐.
이 층 집, 이 층 집 안에 하나 더 본 것 같아.
파란 집 일 층, 오케이, 오케이.
이 층 집 안에 일 층, 이 층 집 일 층.
파란 집 일 층 빡세게 봐줄게.
잡았던 집. 여기 잡은,
조는 더 빡, 더 빡세게, 더 빡세게.
없나?
어.
더 빡세게, 더 빡세게, 더 빡세게 봐줘. 더, 더 봐줘, 더 봐줘, 더 봐줘.
이 층, 아, 머리 때 맞다. 이 층에 있어, 이 층에. 이발 바로.
이렇게 하던가.
못 건너가겠는데. 파란 집 나갔다, 파란 집 나갔어.
내 쪽 푸시한다, 내 쪽 푸시, 내 쪽 푸시.
파란 집 뒤로 와줬어.
푸시 왔어.
일 층 집, 일 층 집 피해 쳤다.
파란 집 기절.
일 층 집 피해 쳤어.
아니,
왼쪽.
어.
피일이라고?
어.
아, 이것도 씨.
너 마음대로 해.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아, 역시 믿었어, 나는.
아, 아, 야, 머리 두 대 갈린 거 뭐냐?
아.
김기열 믿어 의심치 않았다.
아니, 이거
저,
나 걸어 붙어볼까 한번? 째줄 수 있나?
아, 오케이. 팔 배 스르르 째줄게.
아니, 이건 다 같이 뛰- 오, 나왔다 가운데.
아, 쳐다도 안 보고 있어. 아, 걱정 마라.
이건
쳐다도 안 보고 있어. 보면 죽는 거야. 보면 죽는 거야, 이거.
바스틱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아니, 여기 뭐야? 차가 엎어져 있다.
아, 오십 개니까 감사합니다. 따디디 고맙습니다. 핑집에 둘.
아스코 아스코.
야, 총이 고장 고장 난 거 같은데?
핑이 능선에 찍혀 있는데?
삼 번 집에서 지금 파란포 집으로 하나 땡겼다.
오케이 오케이. 뭐야, 여기는 핀 거야? 아니네.
세버제.
아니지, 아니지.
아이구야, 이게 안 맞네.
여기, 여기, 여기.
너 이거 지금 삼 번 집 창문, 오른 창문.
이만 놈이다.
트위트 스르르.
오케이 오케이.
나 붙는다잉.
야, 포탑 봐줄게.
붙어 붙어. 그냥 쏘면 잡아줄게.
포탑.
아니, 형도 붙어.
차로부터 너는.
나 차로부터?
응, 차로부터.
아, 뛰어버리기.
알겠어. 바로 가버리기.
야, 이거 차 뭐야 이거.
파랑 에프 집이 아직 그대로. 하나 더 기절. 파랑 에프 집 하나 더 있어.
삼 번 집에 있대요.
아, 라스트 하나. 파랑 에프 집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남겨놨다 남겨놨다 남겨놨어. 파랑 에프 집 뒤에 있었어.
뭐 하는 거지 지금? 지금 뭐 하는 거지?
아니, 뭐 쏘면 쏘 아니 쏘면 죽어 이거 버그인데?
조기열 지금 뭐 하는 거지? 잠깐만. 왼쪽 뒤에 섬광 푸시감.
하던가 하던가 트레이드 하던가 이거.
바로 감.
집안 기절이고 집 뒤에 있었어 라스트. 아니, 죽은 거 같은데?
아니, 아니 이게 맞아?
아니, 지기긴 하.
아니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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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그인가?
찌다. 나야.
이게 다나와인가?
이거야 이거 형. 아니, 나는 왜 프레임이 백도 안 나와? 맞아?
와우! 왜 이렇게 아프게 쏴?
근데 이거 킬 피드 이걸로 해놓으니까 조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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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헷갈리긴 한다.
야, 야, 오토바이 타고 내려온다, 야. 야, 개멋있다, 야. 삼 번.
혹시 자율라카?
횡단한다, 야. 어허. 야, 저기. 한번 세워버렸네.
간지난다.
야. 보여주나? 어디 걸 세우네? 어디 갔어? 어이구, 어이구.
어?
어디 갔어?
해우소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한 명.
얘는, 얘는 왜 뚜벅이야?
어, 헤어져, 헤어져, 맞아. 헤어져 있어.
어! 와우!
헤어 뛴다.
뛴다, 우리 쪽 붙는다.
뭐야, 우리 앞쪽으로 붙는다.
Oh shit! Holy shit!
형 집 좀 봐줘. 해찬 아니 뭐냐.
Holy shit! <laughs>
아니 이거 이거 못 잡.
집 봐주고 있어. 어, 힐할게, 힐할게.
이거 봐.
아, 집 형이 봐줄게.
하나 앞에, 앞에 붙었을 거야. 하나 바, 받았을 거야.
그거 보고 있는데
집에 두 명. 집에 두 명. 대가리? 저 에스알 있다.
제대로 안 보여. 우리도 햇살이
집 하나 기절. 삼 번. 아, 찬이 왜 이렇게 섹시한데?
담벼락 확인. 시끄러운 거, 시끄러운 거 딱 질색.
집 대가리.
<clears throat>
뭐가 보여? 버그 아니야 이거?
담벼락 있어, 얘들 다. 왼쪽 감는 거 좀 조심해라, 찬아.
나는 왜 안.
왼쪽 계속 보고 있어. 창고 보면서.
아, 집에 세 명인데?
노란 에프에 노란 에프에 한 명 붙어있고 집에 셋이다 이러면.
빨간 옷 있어, 집에? 빨간 옷 없지?
아니 아니 붙은 건 노란 에프에 짜져 있을 거야.
어.
왼쪽 돌거나.
어, 확인해.
지금 나온다.
여기 일 번 핑 붙어있어. 일 번 핑, 일 번 능선. 붙어있는 거 기다려. 집만 봐.
왼쪽으로 뛰어나온다, 얘네.
그만만 보면 돼. 차 탔다.
오토바이, 아, 미라도 탔다. 왼쪽으로 나오겠다.
미라도. 아, 그 오른쪽으로 나온다. 아니 다 타있다 세 명.
칭 아르 비읍 아르 티읕 아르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.
하나 기절.
아이고, 아이고.
나오미 생일 축하해 하라고.
나 창고 올라오는 거 좀 볼게.
끝 끝 끝 끝났고.
나 건너놓을게.
아!
어어어어어!
어?
아니야 고수다 고수다. 아니 세 명 뛰어온다. 아니 이거 말이 돼? 아.
벌써 붙였어?
아니야 여기 해우소에 있었어. 지금 집 일 번 열심히 뛰어오는 중.
바로 견제폭.
아 나쁘지 않대 그거. 그냥 이거 붙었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. 노란 애.
어, 성강. 아씨, 나 못 봐.
아,
왼쪽 봐줘. 더 귀여워.
아, 나 거기까지 갈게.
걱정마, 일로와. 해우소로 와. 해우소로 와.
집안 발소리 것 같은데?
왼쪽 가면 안 돼. 왼쪽 가면 안 돼.
빨리 와.
나이스.
우측에다 나.
뭐야 얘. 왼쪽에만 나와 있어.
아, 성강 먹었어. 봐줘야 돼.
바스틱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감사합니다.
이걸
아, 어디 갔어, 세보.
어, 연막에 있어, 연막에 있어.
오른쪽 살리겠다.
Naomi Birthday.
다시 연막으로 감아볼게.
너, 그렇지.
끝났어.
아니 나 왜 죽었냐 이거?
어, 어, 김기열. 아, 김기열.
아 살짝 아니랬다. 근데 나 진짜 쏘면 죽어가지고 좀.
아, 아, 김기열.
아니 아니 할 수 있잖아.
야, 픽트, 픽트 챙기자, 이거.
아니 못하겠는데? <laughs>
음, 야, 북쪽으로 넘어가면 돼.
이거 여기, 여기 이 번, 이 번 비어있었거든? 내가 아까 봤을 때까지만 해도.
이거 미라도 사면 되겠다. 응, 못 타? 응, 타봐. 올라 있어.
이 번 지금 싸운다. 지금 이 번 있어.
삐야.
안 죽어, 안 죽어. 걱정 마, 안 죽어. 안 죽어, 걱정 마, 안 죽어.
난 죽, 난 죽을 생각 안 해.
저기요.
잠깐만.
저기요.
잠깐만.
여기 능선 넘은가 보다. 희주야. 나 집, 나, 나 집, 집 채운다.
오른쪽 푸시 가자.
이제 말 되나요?
오른쪽 푸시 가자. 잠깐만.
야!
오른쪽. <laughs>
야, 희주야, 오른쪽 푸시 가자고?
어, 눈, 눈썹 죽여버리자.
뭐지? 야, 보였다. 여기 능선 사이에. 하나. 내, 내, 내 쪽으로 넘어올라거든? 집에서 하는 거 어때? 내 집 붙었다.
집으로 넘어 올라간다고?
내 집 일 층, 내 집 일 층. 내 집 일 층 붙었어.
들어갔어?
바깥에, 밑에, 내 밑에.
들어간 거야?
아니, 바깥에 있다고.
아니, 브리핑을 제대로 해야지.
바깥에 있다고 말했어요!
바깥에 있다고 말 한 번도 안 했는데?
바깥에 있어, 바깥에
<laughs>
<laughs>
있어. 내 밑에 봐. 안 했나? 미안.
너 밑에 안인 줄.
바깥에, 밑에, 내 밑에. 예정이야.
누가 너 괴롭혀? 판자야? 능선이야?
환자인 것 같기도. 능선이다, 여기 핑. 세 명.
보여주나? 보여주나 혹시?
아, 내가 보여줄게, 내가 보여줄게. 내 거 봐, 내 거 봐, 내 거 봐. 내 거 봐, 내 거 봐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럴 때일수록 이세 붙고 봐야 돼.
세 명이다.
이노닉스 거 봐.
집으로 뛰는데?
네, 안 볼래 안 볼래. 리셉으로 교체.
<laughs> 야야야야야.
아니, 이노닉스님!
조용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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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잠깐만. 자.
어 아니 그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
이, 이, 패, 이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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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패턴으로 DMR 다 맞아요.
아니 그 그건 안 돼? 딱딱해 딱딱해.
딱딱해! 딱딱해! 아,
이건 안, 이건 안 되나 혹시?
그건 이제 미니 전용.
아하하하.
씨.
나?
저요? 아, 이거 머리를 맞네?
네. 저희 월요일날 만날 수 있는 거 맞나요?
쟤 차 타려고 하는데? 빵빵 된다. 서클.
씨?
잠깐만요.
이거 능선, 능선 미는 거 맞냐?
만나야죠, 당연히.
아니, 왜 계속 잠깐만, 언제까지 잠깐만, 나 계속 잠깐만 기다려.
만나야지, 당연히. 음.
아니, 만나야 되는 월요일날 티비 촬영이.
네? 아까 넘어있다.
갈게.
삼 번.
음. 쟤네 아까 능선 했던 애들 집 밀러 갔거든? 능선 밀려?
지금 삼각 터지는 데 있거든? 간다. 오른쪽 밑에 고래 있는 거 몰라. 오른쪽으로 간다.
없어.
위에 찍어봐.
어.
위에 찍어봐. 앞에까지 가도 돼.
어.
오른쪽 밑에부터 봐.
오른쪽 밑에부터 확인했어.
보여? 저 올라갔나 보다.
아니야, 뭐, 내 앞에 골, 골 사이에 있나 보다.
어.
빠른데?
내 앞에 사운드 소리.
가자.
없네. 수지골이다. 앞에 바위 조심해야 할 듯? 우측 아래만 조심해봐.
저기 있다, 오른쪽에.
야, 저기 있다.
오른쪽으로 푸시 간다, 나.
어.
크게 간다, 나.
어, 포 하나 넘겨줄게.
대치만 해봐.
비 맞았다. 이거 비 맞았다.
피 감, 어, 피 감을게. 주야.
아씨, 계속 밀리네. 음.
집에서 능선 올라왔고. 능선에 두 명. 핑능선이 두 명.
저거 끝났고.
이 대 삼.
팽능선.
한 대. 하나 기절.
걔 쏘네 기다려?
왼쪽 하나, 왼, 어, 왼쪽 하나. 내 집단지 하나랑 네 앞에 능선이 하나. 너 붙어있는 거 하나랑 집단지 하나.
음. 전에 폭 가고 쇼 봐줘. 오른쪽 못 넘어오지 너.
어, 빡셀 것 같아.
천천히 해봐. 그냥 쇼 봐줘.
그냥 넘어가 볼게.
필이고. 집단이 라스트.
집에. 집 화장실 디개피. 화장실 디개피야. 피 판다게.
이세, 이세호 할 수 있다.
피 빨았다.
아.
오, 오.
어, 얘 싸우?